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에 참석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25장 26장입니다. 말씀 읽기 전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광고를 드렸고 어제 교회 이제 단체방에도 공지를 올렸는데 우리 감리사님 모시고 우리 구역회를 이번 주 금요일 저녁 7시 30분에 포레스트에서 갖게 됐습니다. 구역회원들은 장로님, 권사님, 속장님, 선교회장입니다. 오타가 좀 났군요. 금요 성령기도회는 평소와 똑같이 우리 매주 드리는 시간 8시 30분에 똑같이 드리고 그날 말씀은 우리 연수 서지방의 정석원 감리사님께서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5장 26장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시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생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너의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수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25장 26장을 읽었습니다. 25장 1절을 보니까 이 25장은 솔로몬이 생전에 남긴 지혜의 말들을 후대의 히스기야 때 편집한 내용이다, 이렇게 썼죠. 편집이라고 했으니까 목적을 가지고 필요한 말씀을 골라놓은 것입니다. 25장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왕궁에서 섬기는 젊은 관원들을 교육하는 목적이었어요. 여러 가지 배울 것들이 많겠죠. 그런데 이러한 목적에서 25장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은 말입니다. 말. 신하로서 왕 앞에서 어떻게 말할 것인가, 관원으로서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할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강조가 돼요. 우리는 공직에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 삶에도 말의 문제는 참 중요하죠. 우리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갈라놓기도 하는 인간관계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목하기를 원하는 말씀이 25장 11절이에요. 함께 좀 읽을까요? 시작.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좀 표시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다. 장인이 정교하게 문양을 새긴 최고급 은쟁반에 꿀사과도 아니고 금사과가 놓여 있어요. 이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말이 그만큼 좋아요? 경우에 합당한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경우에 합당하다라는 말이 영어 성경을 보니까 at the right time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적시에 나온 말이라는 거예요. 그 말이 꼭 필요한 시점. 옛날에 이런 유머가 있었죠. 그러니까 그 산에 어떤 두 사람 올라갔는데 먼저 올라간 사람이 이제 아랫사람 보고 돌이 굴러간다고 경고했다는 거예요. 돌 굴러가요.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고 아래에 있는 사람이 딱 피했는데 한숨 돌리니까 갑자기 위에서 돌이 떨어져 가지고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다시 얘기했다는 거죠. 아유, 두 갠디. 예. 여러분, 아무리 맞는 말이어도 필요할 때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때가 지났으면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낫습니다. 잠언 25장이 관원들 교육하는 목적으로 편집된 말씀이라 제가 그랬는데, 여러분 오늘 공직사회를 보십시오. 오늘날 공직사회에 정말 많은 말들이 오가고 그중에 뭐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별로라고 생각하는 게 다 지나가고 난 뒤에 말하는 사람들, 내가 진작에 저렇게 될 줄 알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비겁해 보여요. 정작 그 말이 필요할 때는 용기가 없어서 충언하지 못하다가 사고 터질 거 다 터지고 문제 생길 거 다 생기니까 진작에 내가 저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필요한 말은 필요할 때 해야 의미가 있는 거죠. 필요할 때 그 말을 해서 그게 맞았으면 그 사람은 선지자인 것이고요. 설령 맞는 말이 무엇인지 알았어도 그때 말하지 못했으면 그는 방관자, 더 나아가서 비겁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시기가 지났다면 침묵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워요. 두 번째, 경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말은 상황에 걸맞는다라는 뜻이 있죠. 예전에 어떤 정치인이 DMZ에서 지뢰 밟아서 두 다리 절단된 하사를 찾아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싶지 않느냐, 뭐 그런 소망 없느냐 이런 말을 했다가 지탄받은 일이 있었어요. 너 짜장면 먹고 싶니? 이 말이 욕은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걸맞지 않는 상황에 말을 던지면 욕이 아니어도 누군가에게는 욕보다 더 깊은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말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말을 잘한다라고 생각할 때 달변을 생각합니다. 뭐 김창옥 씨 같은 그런 뭐 유재석 씨 같은 그런 달변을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말을 잘하는 것이지만 정말 말을 잘하는 것은 투박해 보여도 상황에 걸맞는 말을 할 줄 아는 거죠.
상황에 걸맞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상대를 헤아리는 마음입니다. 말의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이 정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요. 오늘 말씀 잠언 25장 20절 제가 새 번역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기는 것과 같고 상처에 식초를 붓는 것과 같다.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즐거운 노래를 부른다. 이거 상황에 걸맞지 않죠? 근데 왜 이 사람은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즐거운 노래를 불렀을까요? 상대의 마음이 어떤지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달변은 은사라고 생각합니다. 말 잘하려고 웅변학원에 애들 보내도요, 타고난 말재주 가진 사람보다 말 못해요. 요즘 말의 기술에 대한 책도 많이 나오거든요. 저도 한두 권 봤지만 그거 해도 타고난 말재주 가진 사람처럼 말할 수 없어요. 물론 후천적 노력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 달변, 그건 은사입니다. 그런데 상황에 걸맞는 말은 은사가 아니에요. 그건 노력에 달려 있어요. 상대의 마음에 관심을 두는 노력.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이게 실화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엄마가 막 우니까 어린 딸이 와가지고 엄마 왜 울어? 마음이 아파서 그래. 그러니까 딸이 잠깐 나가더니 그 밴드 가져와가지고 엄마 마음에 이렇게 착 가슴에 이렇게 탁 붙여줬다고. 여러분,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이런 말이 있으면 사실은 엉뚱한 행동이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경우에 합당한 것이 나온다. 우리 예수님 그런 분이었죠. 요한복음 11장 34절로 35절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저는 어느 날 이 말씀을 읽다가 정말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돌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대요. 여기까지만 보면 아, 예수님 참 공감력이 많으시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더 재밌는 것은 이 나사로는 이제 곧 예수님이 살려낼 사람이에요. 이제 곧 살려낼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 우셨습니다. 왜 우셨을까요? 나사로가 죽어서 우신 것이 아니죠. 그 자리에서 슬퍼하는 나사로의 동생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를 사랑했던 그 많은 사람들의 눈물에 공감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래서 함께 정말 웃어줄 수 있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 예수님 마음만 있으면 아루새긴 은쟁반의 금사과 같은 그런 경우에 합당한 말을 우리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포인트는 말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거예요. 26장에도 우리의 말에 꼭 필요한 교훈이 등장해요. 26장 18절로 19절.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아멘. 18절 보니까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라고 썼습니다. 뭐 요즘 상황에 빗대면 우리나라에서 간혹 발생하는 묻지마 살인을 일으킨 뭐 그런 종류의 사람이겠죠. 아주 끔찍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누가 그런 미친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사람이래요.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의미가 파악됩니다. 19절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이웃을 속이고서도 농담도 못하냐 하고 말하는 사람이 그렇다. 이웃을 속이고서도 농담도 못하냐? 종종 발생하는 상황이죠. 말로 누군가에게 상처 준 뒤에 농담이야, 왜 이렇게 진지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런 표현 쓰더라고요. 긁혔어? 극, 극, 극. 예. 브루스 윌키라고 하는 구약학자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구약학자인데 이 사람이 이 말씀을 주석하면서 농담도 못하냐라고 하는 이 말에 두 가지 의미를 부여했어요. 첫 번째는 의도적으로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려고 악한 말을 의도적으로 했다가 그게 탄로 나려고 할 때 자기 의도를 감추려고 아, 이건 농담이었어 하고 말하는 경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못된 거죠? 진짜 악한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정말 생각 없이 농담을 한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못됐어요? 안 못됐어요? 이것도 못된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 두 번째 경우, 정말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나쁜 말을 한 경우도 누군가의 마음에 불화살을 쏘는 묻지마 살인과 같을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말로 죽이는 일이 없기 위해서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인의 마음에 공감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두 번째, 말의 무게를 깨닫고 말을 무겁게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크리스천은 좀 말을 무겁게 할 줄 알아야 돼요. 농담도 못하냐? 여러분, 그깟 농담 안 하면 죽습니까?
그깟 농담 안 하면 죽나요? 재치 있는 말을 하고 분위기 띄우고 뭐 다 좋은데요. 성경은 그런 것보다 한 영혼의 무게를 더 귀하게 봅니다. 우리 말은 그 귀한 영혼을 죽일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 걸맞게 말 한마디 한마디를 무겁고 신중하게 하는 노력을 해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25장으로 다시 앞으로 넘어갑시다. 4절 5절. 4절 5절 같이 좀 읽을까요? 시작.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아멘. 쓸만한 그릇을 만들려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해야 되고 견고한 왕위를 세우려면 간신들을 제거해야 된다. 원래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그러니까 간신들을 제거하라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무언가 더하는 걸 원하고 우리 삶에 뭔가 더해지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좋아지려면 더하기만 해서 될 게 아니라 덜기도 하고 심지어는 제거하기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정말 좋아진다는 거죠. 이걸 두 가지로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이제 우리 1월이라 올 한해 우리에 대한 목표를 많이 세우는데 우리 삶의 목표를 우리는 뭔가 이렇게 더하는 쪽으로 보통 많이 정해요. 더 배우고 더 성취하고. 그런 뿐만 아니라 내 삶에서 이제는 덜어내고 비워야 될 욕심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또 견고하게 더 견고하게 자리 잡기 전에 이제는 정말 결단하고 제거해야 될 악한 것이 무엇인가, 그걸 생각하는 방향으로도 우리 1년의 목표를 세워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두 번째, 전 이게 더 중요한데요. 신앙적으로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더해주시는 것만 은혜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 삶에서 덜하시고 빼시는 것들, 그걸 우리 삶의 찌꺼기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좀 감사한 마음으로 그것도 받읍시다. 욥기 23장 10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욥이 당하는 자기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순금으로 만드시는 과정이다. 여러분, 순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순금 만드는 건 금광석에서 계속해서 제거하고 제거하고 제거하는 거예요. 뜨거운 물에 녹여서 찌꺼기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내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자기 삶에 주신 그 고난을 욥은 영혼의 찌꺼기를 하나하나 걸러내는 과정이라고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저를 돌아봤어요. 오늘 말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왔잖아요. 저는 말 실수가 정말 많았던 사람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위치에 있는데 말을 너무 직설적으로 했어요. 이렇게 말 때문에 많이 싸우기도 했고요. 상처도 정말 많이 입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제 말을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몇 번 만났는데 화법이 좀 이렇게 돌려 돌려 말하니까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는 분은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제가 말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신중하려고 정말 노력합니다. 그렇게 된 이면에는 제가 말로 인해 받은 고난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고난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사람에게 얘기한 것이 다른 사람에게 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는. 이렇게 얘기하면 농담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진담으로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지 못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저의 찌꺼기를 제거해 주신 거죠. 감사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해 주시는 것만 은혜가 아닙니다. 덜어주시고 제거해 주시는 것도 은혜예요. 그리고 제거하는 은혜를 주실 때는 하나님 반드시 고난이라는 방법을 쓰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자발적으로 제거하라고 하면 잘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수술대 위에 눕혀놓고 친히 떼주시는 거예요. 그게 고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겪는 이 고난이라는 거 우리 눈물 나게 하지만 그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순금같이 만드시는 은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특별히 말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나눴는데 주님, 제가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말로써 누군가의 심령에 상처 주지 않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시는 그 고난들, 그것마저도 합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 주님입니다. 주님, 내 삶에 지금 덜하시고 빼시는 것마저도 그것마저도 은혜임을 내가 고백하고 하나님 손에 내 인생을 맡긴다고 그런 믿음의 기도를 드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가운데 어려움 당한 성도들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